이렇게 좀 떨어져 보이는 사람 있잖아. 자, 이렇게 <clears throat> 분사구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요?
형 오늘 어디까지 할 거예요?
<clears throat> 어?
반쪽?
분사구문 해야지. 분사구문 할게.
몇 쪽이에요?
오.
육십, 육십사 페이지.
육십오 쪽.
육십이요?
응.
어.
뭐?
오십, 오십사 페이지 아니구나.
육십사.
오십구도 안 되어 있는데?
육십사 페이지.
그거 그냥 숙제였던 거 아니에요?
뭔 소리야?
약간 숙제로 내려고 그랬다가 다
육십삼도 돼 있잖아.
어?
육십삼도 돼 있어.
육십삼 돼 있는데?
어차피 안 했어 근데.
그런데?
응.
그게 육십사 페이지.
네.
네, 해야죠.
어,
육십사도 약간 하다 마는 것 같은데.
송서, 잽 쓰지 마.
네? 저 그냥 철성이랑 장난친 건데 왜요?
어? 왜?
아니 쌤이 말씀하신 아니에요.
왜? 오케이, 알겠어. <clears throat>
이야.
아, 왜 귀여운 척이지?
그니까 미쳤나 봐.
왜 지랄이지?
<laughs>
분사구문 이제 지금 삼 학년도 내신 대비하고 있거든?
네.
삼 학년 이 학기는 내신이 한 번밖에 없어. 걔네들이 긴장을 많이 하고 있어. 왜냐면은 한 번 보고 기회가 없잖아.
아, 귀걸이 존나 짱짱해 진짜.
잘못 보면은 뭐 지금 뭐 면접도 보고 다 했을 거 아니야. 어디 막 세종 가거나. 그 물거품 꿈이 깨질 수 있기 때문에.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분사구문 이게 삼 학년 이 학기 지금 범위 나오는 건데, 분사는 뭐였지 얘들아? 이지민. 분사는 뭐 어떤 분사 어떤 분사가 있어?
현재 분사,
과거 분사가 있지? 현재 분사의 특성은 뭐가 있지?
능동적인 의미를 나타내.
능동과 그 다음에 진행, 뭔가가 진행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신효성, 효성?
네.
과거 분사는 저기 어떤 특성이 있어?
수동.
그치, 수동. 그 다음에 완료의 특성이 있다.
완료.
알겠어? 자, 분사구문은 현재, 능동, 진행, 그 다음에 과거는 수동, 완료로 이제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여기서 분사에서 분사 구문은 뭐냐면은 구가 뭐지? 이지빈? 이지민? 이지빈은 삼 학년이고.
입구.
두 개 이상의 단어가
그렇지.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모여서 의미를 이루는 덩어리를 분사 구문이라고 하지.
번.
오케이? 자, 그래서 이제 자, 기본적으로 뭐냐면 여기 잘 봐.
아, 진짜 깜짝이야. 오랜만에.
문장은 주어 동사로 돼 있지. 자, 근데 이제 여기 자 옆에 접속사 플러스 주어 동사로 돼갖고 여기 주절을 꾸며주는 거 있잖아. 우리가 이거를 부사절이라고 해. 부사절은 왼쪽에 위치할 수도 있고 오른쪽에 위치할 수도 있어. 알겠니? 알겠어, 송서?
네?
알겠냐고.
네.
지금 이게 무슨, 이게 무슨 절이야 지금?
분사구. 절.
동사절? 처음 듣는, 처음 듣는, 어?
분사라 했는데요.
분사절.
어디 무슨 절?
분사절이라 했는데.
분사절?
아니,
분, 분사가 어디 있어 저기서?
분, 분사절.
저기 분사구문 보고 했어.
분, 푸, 분, 푸.
분사절 어디 저기 조기사 어느 부, 자 봐봐.
지민아, 답이 뭐야?
이게 주절이지. 잘 봐.
주절주절.
주절주절.
어.
사실들이 다 치고 있어.
자, 이게 주절인데, 아, 주절 주절 뭐 그렇게 외워도 좋아. 그 다음에 이제 부사절이야. 부사절은 뭐냐면 장식 같은 거야. 여기 이제 주절을 이렇게 꾸며주는 거지. 얘가 이쪽에 위치할 수도 있어. 접속사 플러스 주어 동사로 이제 이루어졌는데, 분사구문은 뭐냐면 아까 지민이가 잘 얘기했지만 어 <clears throat> 이, 자, 여기 주절에서 여기 봐봐. 그 접속사 생략하고 그 다음에 주어 생략하고 그 다음에 능동이면 여기 현재 분사, 과거면 피피, 아니 수동이면, 그치?
네.
그래서 이렇게 접속사 지우고 주어 지우고 여기, 그치? 문장이 문장을 안 만들고도 의미를 전달할 수 있는 거야. 그치? 그래서 분사구문을 사용하는 거야. 다 봐봐. 접속사에다 주어 동사까지 다 써야 되잖아, 본래는 부사절에, 그치? 근데 얘 생략하고 주어 생략하고 여기 단어 두세 개 있잖아. 이 덩어리만 만들어 갖고 의미를 전달하는 게 더 훨씬 좋잖아. 깔끔하고. 그래서 이거를 분사 구문이라고 하는 거야. 알겠니? 자, 그래서 이제 여기 그 부사절에 들어가는 것은 너희들 많이 아는 거거든. 만약에 시간과 때를 나타내면 when 같은 게 있겠지. 아니 뭐 as, 저 딱 해볼까? as. 어, 만약에
오.
자, 이거 하면은 그 사원아, 그는 미국에 살기 때문에 영어를 잘한다 이거지.
네. 네.
그지?
네.
그러면 이게 주절이지.
네.
그러면 이거 분사절을 바꾸 분사 구문으로 바꾸면 어떻게 되니?
알 수 있어.
접속사 생략하고 그 다음에 주어 생략하고 그 다음에 이게 라이브가 능동이야 수동이야 지금?
네. 주어 생략. 능, 알 수, 능, 수동.
자, 정확히 잘해야 된다.
네?
알겠지?
아, 이거는 수동이에요.
알겠어? 이게 수- 수동이야?
능동이에요.
누가 사- 능동이잖아. 그럼 어떻게 바꿔야 돼?
네.
현재 현재 분사, 그치?
Living, Living,
어떻게? living 그 다음에 in 그 다음에 US 이렇게 하지?
in.
그 다음에 미국에 살기 때문에 그는 이제 영어를 잘, 여기는 주절이기 때문에 여기는 안 바뀌는 거야. 그대로 내려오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이제 만들어준 것을 뭐라고, 무슨 구문?
네. 아니, 아니, 분사구문.
박사 무슨 구문이 나오지 잘? 촬영되고 있어? 어, 옛날에 그 머리가 크게 나오니?
분사.
아니 그게 아니야.
왜? 뭐라고 했어?
아, 막상 그냥 목소리가 웃겨서 <laughs> 웃은 거야.
아니, 네. 너무하네.
박, 박사 목소리가?
네.
너무하네.
아, 나 내 목소리 웃겨서 그러는 거야. 알겠어.
아이, 아이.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하면
조용히 해.
되게 재미나.
되는데, 자, 하나만 더 해볼게. 송서 어렵지 않아? 어, 잘 봐.
네? 왜?
약간 에디 느낌 나. 엄청
에디슨.
아, 진짜 재밌어.
어.
와.
한 번에 다섯 명이 쳐다봐.
자, 왜, 왜?
압박감 미쳤다.
뭐 아빠감?
예린?
압박감.
예린.
이거 이제 당신이 만약에 우회전을 한다면 예린 이거 저- 예린 이거 분사구문 바꾸면 어떻게 돼?
아, 진짜 왜 저러지? 어, 지금 좀 이뻐.
이쪽 if절
아니 기분 좋아하는 게 너무 짜증나.
구라야.
<laughs> 그니까.
분사구문 바꾸면 어떻게 되지?
윤,
윤,
입꼬리 올라가는
음.
맞아.
게
여기 여기
인.
윤 어- 어떤 사람 말하는 거야?
Turn, turning right.
아야, 이거 지우고 주어 똑같으니까 지웠지. 그 다음에 뭐라고 해 이거?
Turning
어, 맞지.
능동이야, 수동이야?
터닝 메카드.
그래서 turning 그 다음에
나도 몰랐나?
right.
right. 그치? 그 다음에 그러면 you will see the building 이렇게 바꾸시는 거예요. 알겠어? 자, 그 다음에 이제 뭐가 있냐면은 다른 것도 시간, 이유, 조건 되게 많거든.
Say baby I want sing me on the 죄송합니다.
이번에는 그
미친놈아.
괜찮니?
귀여워.
갑자기 나 저기 채널A 프로그램이 생각나가지고.
그 뭐예요?
금쪽이.
딱 봐도.
금쪽이.
선생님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지 마세요.
아, 아니야, 쏘리.
네.
이렇게 말하니까 아빠랑 같이 나온 애 있잖아.
그게 뭐예요?
아, 저기 허삼일수. 아, 미안해, 쏘리. 아니, 이영태 테니스 선수 알지? 국가대표 이영태하고 이영태 딱 고등학생 나왔거든.
네.
둘이 막 딸은 아빠 저 왜 아직 잘 못해요. 그러니까 이영택이 막 또 이렇게 막 수건으로 막 눈물 이렇게 닦고. 자, 알겠어. 자, 이번에 능동. 자, 이거 잘 봐. 여기 잘 봐. 이번에는 이게 지금 현재 분사하고 그 다음에 능동이니까 여기도 저기 뭐야, 현재 분사였어. 지민, 지민이래. 지민, 지민 여기 잘 봐.
아니, 오늘 안 오네.
삼 학년에 이지민 형이 있는 거야.
어, 그치.
어,
삼
임수진은 오늘 안 오네.
아는
학년에 이지민 형이 있습니다.
어, 몰라.
그
감사합니다.
임수진 왜 안 와?
수업할 때
학교를 문 열 시까지 하네.
우리 학교를 뭐 열 시까지. 내 생각에 한 일곱, 여덟 시에 끝나서 같이 하는 거 아니야?
어,
아, 내 생각에는 여섯 시 끝났어.
네. 어, 나 임수진 어디 갔어?
여섯 시 반.
누구?
안 오는 거 아니야 오늘?
안 온대, 안 온대. 결석이래.
뭐야?
아, 뭐야?
요루결석.
그럴 줄 알았다, 이 새끼.
개노잼.
아니, 왜 없어지냐고 저러는 거야.
아니, 왜 오냐고 이런 거에.
아, 웃기잖아.
왜 웃어주냐?
뭐가?
어, 요로결석.
누가 그랬어? 박사오?
네.
아, 더러운 새끼.
선생님 왜 말을 그렇게 하세요,
아니, 이거 동의 아니에요,
어?
근데?
요로야?
요로, 너 요로결석이 뭔 줄 알아?
알아요.
왜?
아, 그냥 지병 중에 하나지 꼭 그렇게 말하시면.
어, 지금 요로결석에 있는 사람 무시라고 갈겼다, 지금.
알겠, 알겠, 어? 알겠어.
요로결석 엄청 아프, 아픈, 아픈 거 아니야?
오줌관에 돌멩이 생기는 거야.
맞아, 예전 과학 선생님 걸렸었대.
알겠어.
응.
어.
오줌 쌀 때마다 지옥에 갈 것 같은.
예전 거 그래서 요로결석이.
그래서 피 나와.
진짜 불쌍하다.
너 해봤어?
아니.
해봤어가 아니라 결, 걸려봤어겠지.
안 해봐.
정민이 충격
해봤어야.
야, 근데 여자도, 여자도 요로결석 걸려.
발언.
어, 진짜?
당연하지.
내 친구 중에 걸리었던 애 있는데.
와, 진짜 불쌍하다.
아, 그거 저기, 야, 그거
아니야, 내 친구래잖아.
정민이야?
아니, 요로결석 있으면 신장이 안 좋은 거야.
<laughs> 맞아.
신장이 안 좋은 거야. 자, 신장에서 그걸 걸르는 기능이 없어갖고 이게
개웃기네. 신장이 안 좋은 게 더러운
과학시간.
신장, 신장.
거예요? 그러니까 신장이 안 좋은 게 그럼 더러운 거예요?
일단은 그 urination 그쪽이기 때문에.
<laughs>
재밌네.
공부는 신장이
열이네.
왜 이래?
아니라 심장으로 하는 거야.
어.
아,
네가 있지.
엥, 이게 뭐지?
자,
심장이 아니라 신장으로 하는 거라고?
귤이네.
어?
준이 언니 오늘 야, 근데 오늘 김연아 나왔냐?
개. 김민아 오늘 아파.
자, 여기 봐봐.
그래서 편의점으로 가서
그 다음에는 뭐냐면은 잘 봐.
네.
진료 받으러. 아, 왜 이렇게 웃기지?
아니 왜, 왜 그러지?
왜 그러지? 야, 신입생이 니보다 목소리 더 낮더라. 너 분발해.
오케이. 자, 이거 저기 효성아.
아, 뭐 없더라고.
네.
아니
요것도 이제 그 이쪽이 주절이고 그 다음에 이쪽이 뭐야?
성욱이가 성욱이가 받을 거 같아.
나는 뭘 하는지
주절 주절.
이게 부사절이지.
나는 아무도 모르는데.
부사절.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주절을 내비두고 이제 분사구문으로 바꾸면 어떻게 되니?
어
Hit, hit by a car.
hit being hit
자, 일단은 접속사 생략하고 주어 생략하고 그 다음에 지금이 이게 능동태야 수동태야?
being hit by a car.
능동이야 수동이야 지금?
수동.
Being hit by car.
수동이지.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자, 여기 이제 수동이면은 어떻게 하냐면은 being
조용 조용.
아니 쌤 뭐야?
그 다음에 과거분사 hit 그 다음에 by a car 이거지.
위. 아 뭐야, 히트 맞잖아.
오케이. 자, 그래서 차에 치였기 때문에 그게 이제 병 뭐 의사를 어, 의사한테 갔다 그 말이야. 의사한테 가야만 했다 얘기를 하는 거야.
뭐
알겠어? 왜?
친구한테 전화가 세 통이 왔는데 저 학원이어서 못 받는다고 얘기를 해도 될까요?
안 돼. 그것도 하지 마. 알겠지?
대충
뭐야,
자, 여기
알아.
지금 보고 있어.
봐봐. 자, 그러면 여기 쌤이 being에다가 여기다 가로 친 것은 왜 그런 거지?
생각.
생략해도 돼요.
그치? 아, 이게 수동으로 썼을 때 being은 생략할 수 있고 그래서 이렇게 쓰거나 그 다음에 자, 조용.
저 호재 아들이 전화 나오네.
그 다음에 hit by a car 이렇게 써도 상관이 없는 거야. 알겠어? 자, 수동으로 쓰였을 때. 자, 그 다음에 밑에 쭉 가갖고 이제 여기 비슷하게 많이 나와 있었는데 그 다음 부정, 부정일 때 있지. 지민? 만약에 이제
아이씨.
뭐야? 효성 그만해.
아니 아니 아니.
맞아. 뭐하냐.
민폐
적당히 해야 될 거 아니야.
저거 최성욱 폰 아니야?
민폐였어.
내 폰이야.
카드가 똑같네.
맞아, 성욱이랑 카드 똑같아.
폰 형아.
카카오.
그럼 저것도 창문으로 떨어지겠네.
깍. 왜?
왜?
저거 이정민이 성욱이 카드를 창호 밖으로 던진 적이 있어.
저번에 던진 적이 있어. 아, 미친 거 아니야?
고의가 아니었어.
개웃기네. 어떻게 됐어, 그래서?
야, 몇 층에서?
재발가 받았지 정지하고.
오 층, 오 층.
자, 여기 봐봐. 자, 이번에도 분사구문인데 잘 봐.
여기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자, 다시 주절하고 주어 똑같고 그 다음에 능동이면은 접속사 생략하고 주어 생략하고 그 다음에 이거 아이엔지로 바꿔주면 돼. 알겠어?
네.
그러면 지금 수동인 경우 했어. 그 다음에 이번에 뭐냐면 부정인 경우야. 자, 부정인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은 not을 앞으로 뺀 다음에 여기를 바꿔주면 돼. 이건 어차 자, 어떻게 생략했지?
Not.
주어 똑같은 게 생략했지? 그 다음에 앞에 뭐 빼면 돼?
Not.
not 빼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Not having time.
나,
되니?
Doing.
Not ha-
나,
너
Not having time.
having
이건 이건 뭐냐면 이거 조동사, 그치?
Not having.
Not having 그
Having.
나, having,
다음에
time.
time.
not having.
Time.
About time.
오케이, 그래서 not having time, 시간이 없기 때문에 나는 그것을 할 수 없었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 여기 어차피 주절은 안 바뀌니까.
네,
알겠어? 여기까지 이해해?
네.
부정일 때, 그 다음에 수동일 때 이해해?
없다. 네, 네, 네.
이해했어? 이정민 이해했어? 잘 좀 해.
Not 망치.
알겠지?
맞아.
그 다음에 이제 그 부대 상황 있잖아. 이거는 뭐냐면 동시 상황이나 연속 동작이 있는데 연속 연속 상황이 있는데 여기 잘 봐.
부대찌개. 고마워.
여기 잘 봐.
부대?
동시 상황은 뭐야?
부대찌개.
동시.
하면서
뭐 하면서.
어, 자세가 어 자세 좀 다리 내려야 돼.
아, 싸가지가
아, 제가 허리가 좀 안 좋아서.
허리가
허리 안 좋으면 운동을
허리가 안
안 좋으면
해야지.
좋은데 자세를 그따구로 하고 있네.
잠이
다리 내리세요 빨리.
아, 이게 편한데.
어.
뭔 소리 할 건 아니야.
싸가지.
자, 봐봐. 동시 상황은 뭐냐면 이런 거지. 잘 봐. 동시에 일어나는 거 있잖아. 나는 음악을 들으면서 뭐 그 요리를 했다 이런 거 있잖아. 그게 동시 상황이지. 그러면 이제 어?
멀티태스킹.
테스팅 아니야?
멀티태스킹? 그 멀티태스킹은 그 학생 그치? 바, 어.
테스팅은 뭐야?
멀티태스킹.
멀티태스킹은
음.
멀티 멀티태스킹이 뭐야 대체?
잠자면서 공부하기.
어.
멀티태스킹.
킹이야? 처음 알았어.
그치?
잠자면서 공부하기 같은 거.
아니 신조어조차 모르는데 어떡하지?
One of the students, okay, are who are pretty good at multitasking is 박상원.
진짜 미안해.
박사원.
Yes.
와.
잠자면서 수업 듣기 같은 거.
그게 아니야. 야구 보면서 수업 듣게 했지.
Sleeping, sleeping, watching,
야구. 아, 야구.
개소리야.
<laughs> 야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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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구
secretly, secretly watching baseball game on smartphone.
뭐 야구 야구
그거 봐봐.
야구
동영상?
자, 오케이.
야구.
선생님 수업 시간에 야동 봤어요.
누가?
뭐라고?
아니 미친.
야구 동영상.
박, 박사. 아, 깜짝 놀라네 진짜.
짜증.
아,
오케이.
아, 그럴 수 있다 생각해.
아니 이걸 왜 그럴 수 있다 생각하냐?
아니 공공장소에서 보는 건 좀 그렇지 않냐?
저번에 같이 봤잖아, 근데.
자, 자, 오케이.
잉?
어이?
오잉
야, 박사원 저기
네?
오잉 유하지.
어, 그렇구나. 자, 오케이.
아.
부대 상황 잠깐 볼게.
아 정보 시간에 학교에서 누가 야동 틀었다가 정보쌤한테 엄청나게 혼난 애가 있어.
뭐 하는데?
컴, 컴퓨터 컴퓨터실에서 어떻게 그걸 튼 거지?
자, 오케이. 어떻게 혹시 자, 간다.
명 명분을지.
자, 간다. 봐봐. 어, 이번에는 동시 상황은 뭐냐면 그 I cooked dinner.
동시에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while I was
While I was
어제
Was
listening
listening.
listening to music.
to music 이렇게 했잖아. 효성아.
네.
그러면 이제 여기 뒤를 분사구문을 바꿀 수 있겠지.
왜 무지밖에 안 써요?
네.
아, 직이 있구나 밑에.
어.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얘 접속사 없애고 주어 없애고 지금 was listening이 이 자체가 지금 능동이잖아.
네.
네.
뭐만 쓰면 돼?
Listening.
그치. 거기서 이제 그거 뭐냐? I cook dinner 그 다음에 listening 그 다음에 to music 이렇게 쓴 거야.
Listening to music.
한 하우저.
나는 음악을 들으면서 요리를 했다. 이것은 이제 동시 상황이지. 부, 부대 상황에서 동시 동작인 거야.
네.
알겠어? 그 다음에 연속 동작은 뭐냐면 A가 발생한 다음에 B가 발생한 거였지.
네.
괜찮니?
뭐해?
아무것도 안 했어.
어.
히잡이 났어 빨리.
응, 네 얼굴 히밥.
어?
아.
자, 여기 봐봐. 이번에는 뭐냐면 이제 하나만 더 해줄게. 자, 봐봐. 이번에는 이런 분사 그 he
네.
안 나와요 카메라에.
안 나, 아, 안 나오니?
He가 안 나와요. He.
여기 나오지?
네.
네.
봐봐. He left Seoul 그 다음에 컴마 and 그 다음에 자 reached 부산 이렇게 있어.
He left Seoul reaching 부산.
어, 부산행이다,
He left 서울 and
그치? 그러면 이제 이거를 봐봐. 괜찮니?
뭔 소리야?
이, 자, 이 뒤에는 분사구문으로 바꿀 수 있겠지. 이 집, 지민.
네.
그러면 분사구문으로 바꾸면 어떻게 해야 돼? 일단은 저기 주절 he left 서울까지 쓰지? 쓰고 그 다음에 컴마 한 다음에 얘 없애야 돼. 접속사. 없애고 얘 뭘로 바꾸면 돼?
Reaching.
그렇지, reaching. 그래서 reaching 그 다음에 부산. 이렇게 쓰면은 자 이것은 부대 상황 중에서 하나 얘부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얘가 왔기 때문에 연속 동작이 되는 거야.
와.
알겠지? 자, 그럼 우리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사십, 육십오 페이지 문제 풀어, 풀어보겠습니다. Exercise 일, 이.
여기까지만 하는 거예요?
어, 어디, 여기하고 그 다음에 숙제는 어디까지냐면은 육십육까지.
육십오. 육십육.
어, 진도가 거기까지니까.
오케이.
자, 풀어보십시오.
몇 분이야?
When he saw.
현재 시간 십오 분 남았어.
육십오, 육십육만 하라.
오케이.
빰빰빰빰.
이주인 만나는
엥?
엥.
응.
그 엘씨 숙제는 그 다음 거 있지? 오늘 conversation 하고 그 lecture. 그거 하나 숙제야.
와.
Being hate. 오케이.
오, 하진.
일시 숙제가 뭐라고요?
그 다음 거, 오늘 거.
다음 거.
Lecture.
오늘 한 거 다음.
어, 그치. 하나만 해요, 하나만.
선생님 깜지도 해와요?
깜지 안 썼니, 이번에?
와, 깜지를 안 했어.
아니 깜지를 다.
깜지 안 썼으면 주말에 나와야 돼.
아니 썼는데 다는 못 썼어요.
깜지 안 썼으면 솔직히 주말에 나와.
주말에 나와서 재지 봐요.
아 진짜.
미친 목소리다.
어우, 목소리. 사원이 좀 약간 좀 당황했어. 아이씨, 그러니까 사원이 식은땀 흘리는 거야.
효성이한테 한 말이에요.
어?
난 아무 말도 안 했어.
너 했잖아. 주말에 나오라고 했잖아.
맞아.
계속 그러니?
뒤질라.
제 인지는 아니야.
넌 왜 깜지 다른 데 다 썼는데 안 썼어, 하진이?
다른 애 다는 안 썼잖아요.
누구?
맞죠.
누가 다 안 썼어? 안 쓴 누구니?
송서연이요.
아니 선생님 솔직히 쓸
송서.
이제
예린이요, 예린이.
시간이 없어.
웃기지 마. 빨리 써 그래.
이제 너 썼어?
아니.
설마 안 썼어?
야, 다섯 개밖에 안 맞은 나도 다 썼는데.
어, 예린이가 욕했는데.
너도 안 썼어?
아니 저 아, 저, 아, 쌤, 저는 내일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아 근데 이지민이 다 썼는데 나머지는 왜 다 못 써?
찍어서 보내드리거나
리얼 이재민.
그러니까 내가 다
아니면은
말이 안 되잖아.
썼으면은 나 나머지 다 썼어야 돼.
말이 안 되잖아 이거.
어, 야, 너 조용해.
아니 어쩌라고 박사원.
너 조용해.
이지민이 다 썼는데.
너네 몇 개 맞았어?
다섯 개.
다섯 개.
나머지 솔직히 다 썼어야지.
야, 너 진짜 잘했다. 뭐냐?
이거 다섯 개 다
왜 안
전 열.
줬는데.
썼어? 왜 안 써?
이지민 이지민이 다 썼는데.
시간이 없었어요.
왜 시간이 없어?
나갔다 오느라.
맞아, 다 했는데.
딴지 입고 나갔다 왔어요.
그러니까 왜 나가냐고.
그러니까 나갔다 오지 말지 그랬어.
진짜 미안해 얘들아.
그럼 전 일 번 시켜주세요.
얘들아래.
아니, 저 이 번, 이 번.
알겠어. 자,
She was seeking. 아, seeking? 지금 그냥 seeking 해야 돼요, 그럼?
Being sick이라 해야지, being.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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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번?
아, being.
응, being sick.
아, sick은 형용사잖아. Being sick 이렇게
Seeking.
굉장한데?
써야지.
seeking 뭐야?
굉장한데?
Seeking?
Sick은 동사가 아니라니까 형용사야.
굉장하다.
아, 삼 학년에도 그 얘기 하더라고. 선생님, sick의 삼 단 변화가 어떻게 되니? sick, sick, sick예요.
Sick, sick,
어, 그래갖고
See, saw, son.
아니?
그거는 보다잖아.
응? 아, seek.
Sun이라고?
Seen이겠지.
사원이 sun 있어, sun이.
C S C?
Seek. Seek, seek, seek 아니.
Serving. 조용히 좀 해줘.
Sick, sick, sick.
아니 sick는 형용사라니까 지민아.
선생님, 그러면 sick는 아픈이에요?
아, sick는 sick는 동사야. Sick는
뭔
뭐야?
Bring bring brown.
소리야?
sick는 뭐뭘 아프게 하다 이 뜻이야.
그러면 sick는요?
시크하는
엥, 뭔 소리야, 그거?
Sick는 형, 그냥 sick은 저기라고요. 형용사라고요.
그럼 sicken의 그거는 과거형 was sick겠다.
굉장하다. Bring bring brown.
뭐라는 거야, 지금?
뱅뱅뱅.
누구 조용히 해.
빵빵빵.
네?
아니, 찾다 seek.
Bring bring brown.
아, 그 seek, seek, so, seek,
아씨, 아, seek.
Find
so, sort.
Seek, seek, saw, saw.
뭐였지? Hide and seek.
Hide and seek.
네?
Hide and
Seek, sought, sought요.
조용히 좀 해줘, 주민아.
조용히 좀 해 지민아.
선생님, 그 진행은 어떻게?
음.
진행은 그냥 뒤에 있는 것만 똑 떼서 하면 되는 거예요?
어디 어디 말한 거야?
While
몇 번?
오 번이요.
예를 들어서. 어?
오 번이요.
그냥 while waiting 아니야?
아, 진행?
Being wait for Susie while
이거 진행형 어차피 능동이잖아.
그냥
능동이니까 그냥 그치.
그냥 waiting. 아,
Waiting만 붙이면 되는 거야. 어, 상관없어. 진행은 어차피 능동이기 때문에.
수지. 그 짱구는 못 말려.
Susie.
쓰시잖아.
수지.
스시.
그 짱구
쓰시잖아, 쓰시.
이게 어떻게 수지야?
짝사랑하는 애.
조용히 해.
시잖아.
어, 네 얼굴 조용필.
이라샤이마세.
저기 어떻게 생겼어?
우리 반 진짜 미쳤다.
저 왜 자꾸 싸워 얘들아.
싸우는 게 아니야.
어, 너 네 얼굴 때문에.
Sour cream.
<laughs> 왜 그래?
어, 니 엄마.
아, 사워크림 개노잼.
어, 네 앞, 아빠.
어?
어, 이건 좀 <laughs> 진짜 웃기다.
만수무강.
깔깔.
입에 붙었네.
그니까.
어, 네 입에 붙을 건 착풀.
착풀이 뭐야?
풀 종류.
착불이 뭐야?
딱풀 비슷한데.
야, exercise one은 풀었니?
아, 한, 한 문제
아니요.
하나 남았어, 하나,
아,
남았어요.
하나, 하나.
알겠어. 어, 별로 어렵진 않아.
기다려보세요.
네.
아, 음.
와, 벌써 목도리를 매야 되는 계절이 왔대.
나 하도 목도리 하고 있다가 애들한테 욕먹었는데.
나 아직 반바지인데.
<laughs> 이 새끼 뭐야?
반바지는 좀.
왜 반바지야?
아니 저건 진짜 뭐지?
반팔 반바지지.
안 추워?
긴팔이야.
아니, 안 추워.
그 옷 반팔이잖아.
긴팔이라고?
벗으면 반팔이잖아.
왜 얘가 한 말을 다시 해? <laughs> 확인 사살이야?
<laughs> 아니 아니 안 춥나? 궁금해서. 추위라.
체육복 위에다
칠 번까지 했지. 자, 그럼 일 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번. 자, 이것은 지민.
Seeing me on the street.
그쵸. 능동이니까 seeing me on the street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 번에 이것은 하진, 하진, 하진.
이 번은 하진. 아, Being hate the project. 맞죠?
Being?
B.
Being이 왜 들어가지?
Hating.
Hating, 그치? Hating the project. 이거지? Hating the project. Do 삭제, you 삭제, 능동이니까 hating the project. 그 다음에 삼 번에 이것은 수연이
아니 쌤 왜 저
being sick. 이거죠? Being sick.
Being sick.
사 번에 이것은 송서.
야, 이 being sick야.
Solving the problem.
Solving this problem. Solving this problem. 그 다음 오 번에 예린.
While waiting for Susie.
Whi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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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ile 붙여도 되지.
어, 알고, 알고 있긴 한데. 아, 그치. 여기 접속사의 의미를 강조하기 위해서 while을 어, 붙여도 상관없긴 해.
붙여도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보통은 생략해서 쓰지. 자, 그냥 뭐라고 써?
보통 아니야?
와, 그냥 waiting for Susie. 그 다음에 육 번에 이것은 어, 누가 할까?
효성이요.
박사?
하하.
Turning to the right.
Turning to the right. 그 다음에 칠 번에 이것은 다율이.
Smiling at them.
Smiling at them. Very cute. 자, S, 에스 투 한번 해보세요.
아이고.
사원이 조용조용.
마스크 벗은 게 나아.
아, 이거 하면 너무 가오충의 일진 같아.
아니 그런 거 말고 그냥 얼굴만 봐.
근데 가오충 일진이랑 엄청 예뻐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네. 그럼 아니야.
아 봐. 야 봐.
근데 어디 좀 아프네.
우선이 우선이.
나름 괜찮지 않냐?
근데 벗은 게
저 뒷머리 앞으로 해서 가리고 다녀.
그냥 원신 되는 거야.
아니, 그냥 가리고 다녀.
아 나 벌써 뭐하지? 주제 때? 내가 생각해봤는데 소개팅 같은 거 하는 거 어때?
와, 진짜 싫어. 올 사람이 얼마나
얘 소 재밌을 것 같아.
근데 재밌을 것 같지 않아?
그치? 아, 나 한번 해보려고 이거는.
니 혼자?
그러다가 족같은 거.
아니 나 하고 싶은 애들이랑 같이.
자, 그러면은 어, 자, 그러면 이제
오케이, 일 번 김하진.
안 끝났어.
우리 동아리
승민이 그래도 야, 승민아.
나도 일 번까지밖에 안
너 근데 문법 잘하지?
네?
문법 잘하지?
뭐라고?
아니요.
뭐라고?
되게 빨리 하는 것 같은데. 승민이 중계중이면은 야, 중계중 저기 있잖아.
김지윤, 김지윤.
야, 중계중에 학교 일곱 시에 오는 애가 있더라.
네?
일곱 시요?
일곱 시 반에 오는 애가 있대, 학교에.
저녁 일곱 시 반이요?
아침.
일곱 시 반이요.
아니 무슨 야, 야간 학교.
그렇게
쌤 저도 쌤 저도 학교 일곱 시 삼십 분에 가요.
나 여덟 시 사십 분에 가는데.
아니, 삼십 아니 삼십
미친놈이야.
어?
자, 예린아, 일곱 시 삼십 분에 집에서 출발을 하는 거야?
네?
도착했을 때가 일곱 시 삼십 분이야?
도착했을 때가 일곱 시 반인 거죠.
진짜?
네.
그렇게 일찍 가?
네. 가서 친구랑 놀아요.
그때 오는 애가 또 있어?
네. 저, 저 아침에
그렇게 일찍 가?
우리 네 시랑 네 시 오 분인데.
저 막 여섯 시에 만나가지고 막
아니 세 시랑 세 시랑 네 시 오 분.
어, 알겠어.
아닌데 아닌데.
어?
세 시 오 분이랑 네 시다.
아니 쌤이 그 아침에 일찍 중계중학교 봤는데 일곱 시 반에 학교 가는 애가 있어.
사십 분에 왔는데.
그리고 여기 원광초등학교 있잖아. 원광초등학교에 여덟 시에 가, 학교 여덟 시에 가는 초등학생이 또 있대.
야, 초등학생이 나보다 나은데?
그것도 초등학교 있잖아. 가, 자기보다 가방 더 큰 거 메고 다녀야지. 자, 그 다음에 엑서사이즈 하진.
일 번 김하진이요. When I was walking down the street.
그렇지. When I was walking down the street.
Was
그 다음에 이 번에 이것은 승민이 한번 해볼래? 이 번.
When I heard the
못 적은 거죠.
When I heard the bad news. 그죠? 그 다음에 삼 번에 이것은 수연이.
Because he bought a new car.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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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Uh, because he bought a new car.
Because, because나 when이다. 그 다음에 he bought a new car. 그 다음에 사 번 이것은 정민.
Because he was poor.
Because he was poor. 오 번에 이것은 박사.
오 번.
어.
오 번은 C야.
Because. Even though.
안 풀었지. Why는 아니야?
Even though.
Even though.
Because 그러네. 이 문장을 안 봤다.
Even though.
이분 같다.
그랬어. 그 다음 또 해봐.
아, 잠시만요.
뭐더라?
동감.
아, 맞다.
대동여지동감.
Even though living near the school.
다시 다시. Even though he
He lives near the school.
lives 그 다음에 near the school. 어렵지 않지. living이라는 것이 능동이니까. 근데 양쪽의 시제가 똑같아야 돼. 그 다음에 육 번에 이것은 다유리.
When she opened the door.
When she opened the door. Very good. 양쪽의 시제가 똑같아야 돼. 알겠지? 주절이 주, 아니 여기 해야지. 육십, 육십육 어차피 숙제 아니야. 어?
Oh my god.
아, 뭐야.
유신이 이쪽은 숙제로 해오면 안 돼요?
아, 하나만 하자, 하나만.
아.
잠시만.
시간 진짜 안 돼. 지금 사 분 남았어요.
아, 진짜.
아,
정칠 끝까지 했냐면 삼 분 남았네.
봐봐요.
대박.
진짜?
난 삼 분 다.
네, 여기까지 한다 그럼.
Nice nice nice.
Yes.